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찾아간 아름다운 별장 현관에 환영합니다 라고 쓰여있는 깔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흙털개도 놓여 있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면서 흙털개와 깔개를 가리키며 신발이 깨끗해야 환영한다 그런 뜻이군요 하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집주인도 따라 웃으며 흙털개는 밭에서 일하다 들어오는 남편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현관에는 흙털개가 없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늘의 문을 열어놓고 더럽든 아니든 모두 들어오게 하십니다. 있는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나 있는 대로 반기시고 용서로 정결케 하시는 그 약속 그대로 믿고서 하나님의 양이여 이제 옵니다. 아멘.